안녕하십니까, 최불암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은 우리나라 역사에서 참 중요한 시기였습니다. 여전히 경제는 어렵고 인구는 많아서 어려웠지만 어느 정도 전후 복구가 궤도에 올라가면서 민주화에 대한 열망도 커졌습니다. 사일구가 그 분수령 아니었습니까? 그러나 그 열망은 오일육으로 꺾이면서 또 다른 한국의 현대사가 쓰여지기 시작합니다. 그야 어쨌든 서울시장이란 자리, 지극히 정치적인 자리일 수밖에는 없었습니다. 바람 잘 날 없는 자리였다는 말씀입니다. 사일구 직후 정권은 장면으로 넘어갑니다. 장명 정권은 지방자치법을 개정하죠. 그래서 전부 주민이 직접 투표로 뽑게 했던 것인데, 그해 겨울, 그러니까 천구백육십 년 십이월의 선거에서 서울시장 입후보자는 열두 명이었습니다.
과장님, 아, 계셨군요.
어, 김 계장. 아, 어디 갔다 와?
아, 을지로에 다녀오는 길입니다.
어, 그래. 그 어때?
아, 그 개풍 빌딩 인기가 아주 그만이던데요.
아, 그래.
건물 생김새가 사람 눈을 끌어당기지 않습니까? 그 건물 구경하겠다고 신촌이나 도남동 사람들까지 왔더라고요.
아이, 하긴 우리 집사람도 이번 주 토요일에 개풍 빌딩 좀 가자고 보채더구만.
천구백육십 년대로 접어들면서 서울 시내에는 빌딩들이 들어서기 시작했다. 특히 개풍그룹에서 지은 오 층짜리 건물은 설계가 독특해서 장안의 화제였다.
아, 그건 그렇고 빌딩 건축허가 신청서는 날로 들어가는데 결제해줄 사람은 없고 참 큰일이야.
아, 그 어쩌죠?
뭐 시장 선거나 끝나야 되지 않겠어?
시장 후보자들이 그렇게 많으니.
후보자가 많다고 선거 기간이 길어지는 건 아니잖아.
아, 그런가요? <laughs>
아무튼 간에 일 좀 제대로 하는 시장이 와야지. 이거 곳곳에 할 일은 산더미고 우리 시청 공무원들만 죽어나게 생겼다니까.
천구백육십 년 서울 인구는 이백사십사만 오천 명, 유권자는 십일만 육천 명이었다. 시장 선거는 십이월 이십구일 몹시 추운 날씨에 치러졌다. 이 선거에서 최초의 민선 서울특별시장으로 김상돈이 선출된다. 카이젤 수염으로도 유명한 그는 자타가 공인하는 민주투사였다. 특히 반민족행위 특별조사위원회, 즉 반민특위에서 부위원장을 지내며 친일파 색출에 앞장섰던 인물이다. 그런데
시장님, 취임식 행사 계획안입니다.
어.
음, 이거 몇 장이야?
예?
음, 얼마나 간소하게 하기? 어디? 정당, 사회단체 대표, 종교단체 대표, 산업단체 대표, 금융기관. 이게 단가?
예, 시장님.
추가해. 서울시내 중고등학교장, 초등학교장, 각 동장, 그리고 국회의원들까지 초청장 보내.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악단은 준비가 됐나?
악단 말입니까? 학생 합창단으로 경기여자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뭐예? 그 시립교향악단도 불러.
천구백육십일 년 일월 오일 명동 시공관에서 열린 시장 취임식은 호화로웠다. 대통령 취임식에 버금갈 정도였다. 그날의 석간 경향신문.
취임식은 서울 심포니 오케스트라와 백오십 명의 대합창단이 등장했고 식장 정면에는 축, 민선 초대시장 취임식이라고 크게 쓴 플래카드까지 내건 호화판으로 진행됐다. 국경일 못지않게 단상에서는 시립교향악단의 주악이 어울려 진행됐다. 김상돈 선생의 시장 취임을 축하한다는 신내무장관의 격려사, 시민대표 한경직 씨의 축사, 시의회 의장의 꽃다발 증정, 일하러 가세 합창 등 조명까지 휘황하여 전례 없이 다채로웠다.
그러나 정작 문제가 된 건 호화로운 취임식이 아니었다.
앞으로 시정을 이끌어갈 지침을 말씀해 주십시오.
현재 서울시 직원들은 모두 도둑놈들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건설공사를 하잖아요. 그럼 그 금액의 육십에서 육십오 퍼센트를 건설국 직원들이 착복해버려요. 그러니 공사를 벌이는 건건마다 부실공사가 생기는 겁니다.
증거는 가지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증거대라고 하지 마세요. 나도 알 건 다 압니다.
실제로 그런 부정부패가 저질러졌다면 조치를 해야 하지 않습니까?
당연하죠. 그리고 그게 아니더라도 시장이 바뀌었으니까 부시장 이하 과장급 이상 전원의 사표를 받을 겁니다. 또 당연히 사표를 제출할 것으로 압니다.
그럼 빈자리는 어찌됐든 채워야 할 거 아닙니까? 마음에 두고 있는 분들은 누굽니까?
우리 민주당 의원들 가운데 자격 있는 사람들을 골라서 대거 채용할 계획입니다.
에휴, 참나 이거.
과장님도 웃음밖에 안 나오시죠?
건설 공무원이라고는 했는데, 아 결국 우리 도시계획과 직원도 포함되는 거 아니야.
제 말이 그 말입니다.
잿더미만 남은 서울 들어와가지고 삽자루를 놓아본 적이 없는데 참 결국 이런 소리나 듣는구만.
과장님, 이거 연판장이라도 돌려야 하는 거 아닙니까? 예?
이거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어. 어? 옷을 벗을 땐 벗더라도 도둑놈 소리까지 들으면서 남아있을 필요가 없지. 안 그래?
저 장 과장님, 시청 사무실에서 급한 전화래요.
어?
시청에서는 당장 간부회의가 소집됐다.
에이, 완전 말이 안 된다고. 이게
점심시간에 이렇게 모이게 해서 죄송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신임 시장께서 어제 저녁에 하신 기자회견 내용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 문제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이건 심각하게 중대한 발언입니다. 우리 전체를 말이죠, 도둑으로 몰고 부패한 공무원으로 모는 행위입니다.
아니, 우리 임명권자가 누굽니까? 국무총리입니다. 아니, 그런데 이게 누구 마음대로 사표를 내라 말아 하는 겁니까? 에?
공무원 신분은 보장돼 있는 겁니다. 아무리 민선 시장이라고 해도 사표를 요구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 이름으로 당장 항의 의사를 전달해야 합니다.
근거도 없고 대상도 불분명하다면서 아니, 건설관계 공무원들은 죄다 도둑놈들이라고 하다니, 이런 이저 무책임한 발언이 어디 있습니까?
이게 제정신이냐고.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사표를 절대 내지 않는 걸로 의사를 밝히겠습니다.
근거도 없고 대상도 불분명하지만 어쨌거나 그런 게 있다. 이게 전형적인 설화 아니겠습니까? 예나 지금이나 말 조심해야죠. 인터넷이 발달한 요즘에는 특히 그런 것 같습니다. 아마 김상돈 시장 같은 이가 요즘 세상에 그런 말을 했다면 대단히 시끄러웠을 겁니다. 도대체 그 도둑놈이 누군지 대라고 말이죠. 자, 그럼 그땐 그 일이 어떻게 전개됐을까요?
김상돈 시장의 발언에 시의회 역시 발끈했다. 당장 김 시장 발언의 진상규명에 관한 건이 서면으로 제출됐다.
일. 시 직원 중에 도둑놈이 몇 명이나 되며 해당 죄명은 무엇인가? 이. 건설 공사비 중 육십에서 육십오 퍼센트를 직원들이 착복하였기 때문에 건설공사가 모두 부실하였다고 하는데 그 증거가 있는가? 삼. 과장급 이상 부시장까지 사표를 내라고 하는데 언제부터 무관급 이상의 임명권이 서울특별시장에게 이양되었으며 그 법적 근거는 무엇인가?
시장님, 기자들이 시장님을 뵙자고 합니다.
기자들이 왜?
도둑놈 발언 때문인 것 같습니다.
도둑놈더러 도둑놈이라는 게 뭐가 문제야?
그럼 기자회견은 안 하시는 걸로.
아니야. 시간 잡아.
시 공무원들이 공사비 중 육십에서 육십오 퍼센트를 착복했다는 계산은 어디서 나온 겁니까?
그건 전 대법원장 김병로 선생 얘기입니다.
김병로 선생이 실제로 증거를 가지고 있었다는 건가요?
뭐 그건 모르겠고 설날 세배를 갔는데 그런 말씀을 하십디다. 시청 공사는 삼십오 퍼센트가량만 실제 공사비라고. 난 그런 말씀을 듣고 그런가 보다 하고 있는 겁니다.
과장급 이상 간부들 사표권은 어떻게 하실 겁니까? 실제로 민주당 사람들로 채우실 계획이십니까?
정권이 바뀌고 시장이 바뀌면 당연히 사표를 내야 하는 거 아니요? 나는 이런 문제가 왜 논란이 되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시청 공무원들이 도둑놈이라고 하신 말씀은?
그거 역시 확실한 근거가 있는 말입니다. 시 직원은 물론 시의원들까지 부정을 뒷받침했거나 함께 부정을 저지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조속한 시일 내에 시 직원들이 도둑질을 한 증거를 제시하겠습니다.
당시 서울시 과장급 이상 간부였던 이들의 증언을 들어보면 김 시장은 도둑놈들이란 말을 일상적으로 사용했다고 한다. 복도에서 눈을 마주쳐도 도적놈들 하며 욕설을 연발했으니 자연히 시장실에 가는 간부들이 줄었고 시장실에는 비서진만 외롭게 지냈다고 한다.
시장님, 인사조치는 언제쯤...
사표를 내야 빈자리가 생길 거 아니야. 이봐 비서관, 아직도 사표 낸 놈들이 없어?
예,
이, 체면이 말이 아니구만. 이 직원들 분위기는 어때?
일이 손에 안 잡힌다고 합니다.
음.
아이고, 이거 큰일이구만. 참.
과장님, 어쩌죠? 간부님들이 모두 일손을 놔버려서 결제 서류가 돌질 않습니다.
이러다가 서울시 망하겠어. 예년 같으면 예산의 팔십오 퍼센트는 집행이 됐어야 하는데 이거 이십 퍼센트 안 되니 이거 뭐. 참.
장 과장, 별일 없어?
아, 아유, 국장님. 무슨 별일 말입니까?
본관에 경찰이 들어왔어.
예? 경찰이요?
쉬,
아, 아, 경찰이 왜요?
시장이 부른 것 같아.
아니, 시장님이 경찰 불러서 뭐 하게요?
뭐 하긴. 여차하면 우리 직원들 잡아다가 취조하려고 하는 거지.
아, 아 뭐라고요?
조심하라고. 이미 시장 비서실 직원들도 비밀 경찰처럼 다니면서 직원들 비위 사실 적발하려고 쌍불을 켜고 있다는 소문이 있어.
김 시장이 시 직원들이 도둑질한 증거 여덟 개 항목을 제시한 건 취임식 오 개월 만이었다. 그런데
자,
아유, 국장님. <laughs> 무슨 일 있으세요?
<laughs> 여기 이것 좀 봐봐.
예?
김 시장이 오늘 발표한 그 시청 직원들의 비위 사실이야.
아, 잠시만. 아, 실제로 있었군요.
그게 아니고 그 비위 사실이 언제 저질러졌는지 보란 말이야.
예? <clears throat> 아,
<laughs> 참, 이 여덟 개 항목이 전부 김 시장 취임 후에 저질러진 거야. 취임식 날 말했던 그 도둑놈들 다 어디 간 거야?
아, 참.
<laughs>
오월 십일 동아일보는 김 시장에게 경고한다는 사설을 실어 도둑놈 발언을 나무란다. 섣부른 지방자치제를 꼬집은 이 기사는 지방자치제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사설이 됐다. 그 육 일 뒤에 오일육 군사정변이 일어났기 때문이다. 출연 김상돈, 곽윤상, 비서 이희탁, 장훈, 박영재, 서울시 계장 최연철, 서울시 간부 한복현, 권도일, 권창욱, 기자 조현철, 탁원정, 다방여